예, 금대리라는 곳을 들어왔는데, 금대리라는 곳은 아예 그 돼지 그걸로 막아놨고, 리버 오십인가 그 카페 거기에서는 예, 주차하고 어떻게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이 지금 굉장히 짜증나는데, 아, 네, 리버 오십이 로드. 아이씨, 여기 내, 일로 내려가 볼까 한번? 여기 차 대고
진입할 곳을 못 찾아 금대리 길가를 헤매고 있는 쌍문동큰형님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왼쪽으로 전혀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없네요. 아, 짜증이 납니다. 당황스럽고 사룡리를 가려고 하다가 차를 잠깐 세웠습니다.
여기 한번 내려가 봐야겠다. 씨.
그리고 진입합니다.
하류로 전진은 못해요.
다시 한번 이쪽으로. 어지. 안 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마리 잡고 나간다 그랬잖아. 한 마리. 아유, 씨, 조그매, 씨. 조그만 놈이야. 하, 요만한 놈이 그래도 물어줬습니다. 아이씨. 야, 이거 잡으러 여기 들어왔네. 금대리 이런 것뿐이 없어. 재벌리 아주 조그만 거 하나 더 물고 나왔습니다. 조그만 놈이 하나. 아씨. 금대리 새끼 배스. 야, 완전 완전 조기입니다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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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잡고 나간다 그랬잖아. 한 마리. 아유, 씨, 조그매, 씨. 조그만 놈이야. 하, 요만한 놈이 그래도 물어줬습니다. 아이씨. 야, 이거 잡으러 여기 들어왔네. 금대리. 자, 일단 빅배로 요 빠지 밑에를 한번 배스를 노려볼게요. 지금 여기는 사룡리 금대리 갔다가 예, 낚시 포기하고 그냥 넘어왔습니다. 지금 상황이. 왜냐, 아프리카돼지열병 때문에 다 펜스 쳐놔가지고 뒤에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빅배를 푹 집어넣었어요. A트랩. A트랩은 안 먹네요. Shallow로 쳐볼게요. 일단 shallow로. 자, 섀도우. 한 마리, 한 마리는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전방에 한 마리는 일단. 아, 저기 있네. 야, 저 끝에, 씨. 아, 씨, 오 미터만 더 날아가면 되는데. 자, 프레스 이모. 분명히 고기는 있다고 보여지고요. 이 사룡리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어요. 아, 지금 한 초에 들어왔었으니까. 자, 이카. 이카 제가 진짜 잘 안 잡는데 이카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 여주에서 주워온 건데 이거 훅이 여기 달렸습니다. 이걸로 잡으면은 여주 꽝 친 거는 내가 참 이제 잊어야지. 지금 여주 리벤지를 언제 갈까 내가 지금 계속 눈치만 보고 있는데.
자, 크랭크. Shallow crank로 shallow를 쳐봅시다. 짜치에도 걸려라. 아, 씨. 왜요? 부산에서는?
아이, 오래됐죠.
아, 학교, 학교도 다 서울에서 나오시고 그러셨구나. 한 마리, 한 마리 나와라, 제발. 오케이, 씨. 제 십사 그램짜리 달았어요, 봉돌, 씨.
천천히 하다 보면 또 한두 마리 나올 거예요.
몇 시지, 진짜? 아, 씨. 몇 시입니까? 어, 왔다. 맞죠? 배스 맞았어! <laughs> 던지시라니까.
아이고, 잡으실 분 없죠.
아. 야야야. 야야. 어, 그렇지. 어, 야, 사룡리 진짜 일 년 만인 것 같다, 야. 알았어, 가만히 있어. 못 빠져나가, 시기야.
딱 나왔네.
이놈이었어, 이놈. 가만히 있어봐. 이거, 이거, 씨. 아유. 산란하고서 그냥 배가 홀쭉하구나, 얘도. 야, 사룡리 배스. 홀쭉합니다, 홀쭉해. 몇 시입니까? 어, 왔다. 맞죠? 배스가 맞았어. <laughs> 던지시라니까.
아이고, 잡으실 분 없죠.
아. 야야야. 야야. 어, 그렇지. 어, 야, 사룡리 진짜 일 년 만인 것 같다, 야. 알았어, 가만히 있어. 못 빠져나가, 시기야.
딱 나왔네.
이놈이었어, 이놈. 가만히 있어봐. 이거, 이거, 씨.
아유, 산란하고서 그냥 배가 홀쭉하구나 얘도. 아, 사룡리 배스 홀쭉합니다. 홀쭉해.
이제 이제 산란
예, 이제 산란 끝나가지고 그러니까 열심히 잡아먹으려고 계속 피딩을 한 거네.
잘 잡으셨다.
감사합니다. 텍사스 리그로 바꾸자마자 그냥. 자, 그래도 오늘 새벽에 나와가지고 두 수째입니다. 그래도 이건 삼자 되겠네. 자, 홀쭉한 사룡리 배스. 확실히 산란이 늦어 여기가. 쌍문동큰형님 사룡리 와서 그래도 삼자 후반 정도 되는 배스를 어떤 고마운 분 만나서 어, 잡았습니다. 어, 그분은 다음에 또 만나려고 전화번호도 교환했어요. 아무튼 채비를 다 알려주셨어요. 여기 들어오시면은 뭐 쓰고, 예, 그걸로 히트하고 그런 다 알려주셔서, 예, 다행히 한 마리 잡고 갑니다. 오늘 낚시는 끝이고 청평댐 하류로 웨이크보드 타러 갑니다. 올해 첫 입수인데 날씨가 왜 이렇게 오늘 그지 같죠? 씨, 원래는 날씨 엄청나게 좋다 그랬는데 그래서 예, 웨이크 타러 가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오늘 가서 웨이크 몸 좀 풀고, 아, 백팔십, 백팔십 도 올해는 성공을 해야 되니까 한 열 번만 타면서 예, 백팔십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쌍문동큰형님 오늘 낚시 끝! 자, 낚시꾼이 이런 포인트 지나가면 안 되죠. 암만 고기가 안 잡히는 데라고 해도 빅배 한번 던져볼게요. 저 커버 속 안에 배스는 뭐 조그만 놈도 큰 놈이 체이스가 됐어요. 어, 왔어, 왔어. 더 큰 놈 왔어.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와, 씨. 이 트랩?
아씨, 갔냐? 아, 아, 여기 있는데. 씨. 아, 여기 있어요. 있어, 있어. 아씨, 참나. 환장하겠네. 아, 이 새끼가. 아, 아, 힘들어, 씨. 여기 붙어있긴 붙어있는데 안 무네. 삼자 있습니다, 삼자. 아, 철수! 진짜 철수.